오늘은 다니엘서 팔 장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팔 장의 내용도 다니엘이 꾸었던 환상의 내용인데요. 칠 장에 이어서 팔 장에도 앞으로 이루어질 역사를 하나님께서 환상 가운데 보여주신 내용입니다. 먼저 칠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 환상을 통해서 앞으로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메데파사에게 점령이 당하고 또 메데파사에서 바사를 통해서 헬라가 또 이 바사를 점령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헬라가 무너지고 로마라는 막강한 이 군대를 가지고 있던 이 세력이 앞으로 등장할 것을 하나님께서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이 팔 장의 내용은 바사와 헬라 시대에 그 이루어질 일들을 하나님께서 좀 더 다른 각도에서 보여준 내용인데요. 이 환상의 내용도 임의적으로 해석된 것이 아니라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하나님께서 미리 이 다니엘에게 보여준 내용입니다. 이 환상을 본 이후에 이백십칠 년 이후에 이 내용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앞으로 되어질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니엘서 팔 장 일 절에 나 다니엘에게 처음에 나타난 환상 후에 벨사살 왕 제삼 년에 다시 한 환상이 나타나니라. 첫 번째 환상이었던 네 동물의 환상, 작은 뿔의 환상에 이어서 이 년 후에, 그러니까 벨사살 왕 삼 년 재직 시절에 하나님께서 또 다니엘에게 환상을 주셨습니다. 그 환상을 본 시기가 비씨 오백사십팔 년경이었습니다. 이 절에 내가 환상을 보았는데 내가 그것을 볼 때 내 몸은 엘람 지방 수산성에 있었고 내가 환상을 보기는 을래 강, 강변에 서 있으니라. 이 수산성은 왕의 기거하는 성인데요. 그 성 앞에 있었던 을래 강변이 있었습니다. 이 을래 강변에서 환상을 본 겁니다. 삼 절에요. 내가 눈을 들어 본즉 강가에 두 뿔 가진 숫양이 섰는데 그 두 뿔이 다 길었으며 그중 한 뿔은 다른 뿔보다 길었고 그 긴 것은 나중에 난 것이더라. 그러니까 숫양의 두 뿔이 있는데 두 뿔이 다 길었다 그 말이죠. 이것은 무엇을 상징하냐면 권력, 왕조를 상징하는데 바로 메데파사입니다. 나중에 그 해석이 나옵니다. 메데파사 이 두 왕국에 의해서, 연합국에 의해서 바벨론이 점령을 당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바사 왕국이 세워집니다. 사 절에요. 내가 본즉 그 숫양이 서쪽과 북쪽과 남쪽을 향하여 받으나 그것을 당할 짐승이 하나도 없고 그 손에서 구할 자가 없으므로 그것이 원하는 대로 행하고 강하여졌더라. 북쪽, 서쪽, 남쪽, 그러니까 나라를 점점 확장했다 그 내용입니다. 오 절에 내가 생각할 때 핫순 염소가 서쪽에서부터 와서 온 지면에 두루 다니되 땅에 닿지 아니하며 그 염소의 두 눈 사이에는 현저한 뿔이 있더라.
이 양이 동쪽, 아, 서쪽, 남쪽, 북쪽을 향해서 나라를 확장했는데 그때 숫염소가 나타난 겁니다. 이 숫염소의 뿔 가운데는 두 눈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인격적, 인격적인 존재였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육 절에 그것이 두 뿔 가진 숫양 곧 내가 본 바 강가에 섰던 양에게로 아, 다가가되 분노한 힘으로 그에게로 달려가더니, 이 숫염소가 숫양을 향해서 달려갔다. 그러니까 전쟁이 일어난 거죠. 칠 절에 내가 본즉 그것이 숫양에게로 가까이 나가서는 더욱 성내어 그 숫양을 쳐서 그 두 뿔을 꺾으나 숫염소에게는 그것을 대적할 힘이 없으므로 그것이 숫양을 땅에 엎드려뜨리고 짓밟으나 숫양은 그 손에서 벗어나게 할 자가 없었더라. 이 숫염소가 얼마나 막강했는지 숫양이 꼼짝 못하고 당했다 그 말이죠. 그럼 숫염소는 무엇이냐? 숫염소는요, 그 이후에 일어날 헬라 제국을 의미합니다. 이 헬라 제국을 세운 자가 바로 알렉산더였습니다. 우리가 알렉산더를 대왕이라고 말하잖아요. 이 알렉산더를 통해서 헬라 문화가 번성했습니다. 이 알렉산더가 일어나서 이 바사 왕국을 무너뜨린 겁니다. 팔 절에요. 숫염소가 스스로 힘이 강하여져 갔더니 강할 때 그 큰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현저한 뿔이 넷이 이 하늘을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 강성할 때, 힘이 가장 강할 때 꺾였답니다. 이 알렉산더 대왕이요, 나이가 서른셋에 아, 세상을 떠납니다. 그가 가장 강성할 때 세상을 떠났습니다. 우리가 이해가 안 가는 그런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이 안에 있는데요. 그 이후에 이 알렉산더를 따르던 장군들이 나라를 나눕니다. 그래서 나라가 분열되는 거죠. 그래서 새 왕조가 생겨지는데요. 그래서 한 뿔들이, 이 뿔이 네 개라는 것은 이 사방으로 흩어졌다. 나라가, 이 나라가 흩어졌다. 그런 의미입니다. 구 절에요. 그중 한 뿔에서 큰 작은 뿔 하나가 나서 남쪽과 동쪽과 또 영화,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히 커지니, 영화로운 땅은 바로 예루살렘 이스라엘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뿔 가운데 하나가 작은 뿔이었으나 이것이 남쪽과 동쪽을 향해서 나라를 확장하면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도 집어삼키게 되는 겁니다. 십 절에 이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들 중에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을 짓밟고, 그러니까 이 막강한 군대로 인하여 나라들이 다 집어삼킴을 당하는 겁니다. 십일 절에 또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재를 대적하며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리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매일 드리는 제사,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폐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성소를 헐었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대적하는 세력이 되었다 그 말이죠.
이것은 앞으로도 마지막 때가 되면 주님이 오시기 전에 일어날 또 대적된 세력이 있습니다. 적그리스도의 세력. 이것을 우리가 클로즈업 시켜서 같이 교차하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줍니다. 십이 절에요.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백성이 매일 드리는 제사가 넘긴 바 되었고 그것이 또 진리를 땅에 떨어뜨리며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이게 막강한 힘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대적하고 진리를 땅에 떨어뜨리고 그런데도 그가 형통했다. 잘 나갔다 그 말이죠. 우리가 때로는 악한 세력이 가다가 망하는 걸 보면 아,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이 벌을 주었다. 우리가 그렇게 쉽게 생각할 수 있으나 악한 세력이 번성하게 되면 하나님이 어디 계셔? 우리가 그런 생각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 그 악한 세력을 놔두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악도 악한 날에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정금같이 골라내는 겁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의 시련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견고해지는 것입니다. 어쨌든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그걸 알고 계셨고 보고 계신 겁니다. 십이 절에요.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백성이 매일 드리는 제사가 넘긴 바 되었고 드릴 수 없었다 그 말이죠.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 여러분, 악이라는 것은요, 나쁜 사람, 나를 대적하는 사람이 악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악을 구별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선하다고 할지라도요, 내가 악한 무리에 들어가면 나도 악한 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 입장에서는 내 편이니까 선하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의 기준으로서의 선과 악은 올바르지 않습니다. 선과 악의 기준은 하나님 말씀이고요, 하나님의 법입니다. 이 악한 세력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폐하게 만드는 거죠. 예배드리지 못하게 만들고 신앙을 갖지 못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멀리 모욕하고 하는 그런 일들이 악한 겁니다. 오늘날에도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 분별력이 없기 때문에 이 악한 세력이 어떤 것인지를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말씀이 기준입니다. 십삼 절에 내가 들은즉 한 거룩한 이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이가 그 말하는 이에게 묻되 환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가 망하게 하는 죄악에 대한 일과 성소와 백성이 내준 바 되며 짓밟히는 일이 어느 때까지 이를꼬 하매. 그러니까 거룩한 자가 한 거룩한 자, 누구냐? 한 분은 하나님이시고요, 한 분은 천사입니다. 천사가 묻는 겁니다. 언제까지 하나님 이렇게 성소와 하나님의 백성이 짓밟혀야 합니까? 그 말이죠. 그러니까 천사일지라도 모른다 그 말이죠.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 아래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물은 겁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성소와 하나님 백성이 짓밟혀야 합니까? 물은 거죠. 십사 절에 그가 내게 이르되 이천삼백 주야까지니 그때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여러분, 이천삼백, 이게 삼 년 반이죠. 이 이천삼, 이 이천삼백 주야를 의미하는 의미는요, 어떤 일정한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그것을요, 허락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악의 세력이 점점 날뛰도록 허락하신 겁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된다고요? 그때 성소가 정결하게 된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짓밟히는데 어떻게 성결하게 되죠? 여러분, 여기에 하나님의 뜻 섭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기독교가 짓밟히고 성도가 짓밟히고 교회가 힘들어지고 하면은 마치 우리는 생각해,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교회는 날마다 번성해야 되고 성도는 날마다 잘 먹고 잘 살아야 되고 그 다음에 세상은 교회 앞에 뭔가를 인정해야 되고, 우린 그렇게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우리가 정결해지는 것은요, 세상의 악에 물들지 않고 악 속에서요 우리 정금 같은 신앙이 빛나는 것입니다. 세상이 어두워질수록 빛은 더 밝게 빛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거룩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성소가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묵과하시는 겁니다. 허락하신 기간이 있었다 그 말이죠. 이때 박해했던 사람이 바로 이 알렉산더 후에 일어났던 그 왕조 가운데요, 에피파네스라는 이 왕이 있었습니다. 아주 사악한 왕이었고 그 다음에 성도를 괴롭혔고 성소를 짓밟혔던 그 에피파네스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십오 절에요. 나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 때에 사람 모양 같은 것이 내 앞에 섰고, 사람 모양 같은 사람이 아니었는데 사람의 형상을 가지고 있었다. 천사입니다. 내가 들은즉 을래 강 두 언덕 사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외쳐 이르되 가브리엘아, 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하니라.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천사에게 명령해서요, 다니엘에게 이 뜻을 가르쳐 줘라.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다 그 말이죠. 십칠 절에 그가 내게 선 곳으로 나왔는데 그가 나올 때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환상은 정할 때 끝에 관한 것이니라. 이 뜻은, 이 환상은 정한 날 끝에 대한 환상이랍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되어질 일들 가운데 끝의 세대. 일 차적으로 이 세대가 언제였냐면요, 바로 구약의 성도들이 짓밟히던 시기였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중간사, 그러니까 구약의 말기의 시대였고요. 신약이 아직 도래하지 않은 시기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기 전, 초림 예수께서 오시기 전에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마지막 부분이죠. 그리고 이 시, 이거는요, 이 차적으로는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의 사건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주님이 오시기 전에는 어두워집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기 그 전에는 죄악으로 물들어갑니다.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이 시기에도 그랬다 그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정한 때 끝에 관한 환상이라, 끝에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 그 말이죠. 권력자가 하나님을 모독하고, 권력자가 예배하지 못하게 패하고, 권력자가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게 만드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괴롭게 당한다는 것은요, 주님이 오실 날이 다가온다는 겁니다. 우리가 태평성대하고 잘 먹고 잘 살면 아, 이게 좋은 세상 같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이 오실 때가 다가오면 결국 순수한 신앙을 지키는 거룩한 백성들은 그 세상 가운데요, 고통 가운데 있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다가오심이 점점 우리에게 가까이 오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요. 그가 내게 말할 때 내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깊이 잠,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 일으켜 세우며, 내가 기절했다 그 말이죠. 그런데 천사가 나를 일깨운 겁니다. 십구 절에 이르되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네게 알게 하리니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임이라. 천사가, 가브리엘 천사가 다시 이야기해 줍니다. 이 환상은, 내가 본 환상은 앞으로 되어질 끝에 일어날 일이라. 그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천사를 통해서요. 이십 절에 내가 본 바 두 뿔 가진 숫양은 곧 메대와 파사 왕들이요. 정확하게 얘기하죠. 두 뿔, 이 양에게 두 뿔은 메대 파사의 연합군, 메대 파사라는 나라다 그 말이죠. 아직 이 당시만 해도요, 바벨론 국가였습니다. 그 바벨론이 메대 파사에게 점령당하기 전에 주신 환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되어질 일을 보게 하신 거죠. 이십칠, 이십일 절에 털이 많은 숫염소는 곧 헬라 왕이요. 털이 많은 숫염소, 헬라 알렉산더 대왕입니다. 그의 두 눈 사이에는 큰 뿔, 곧 그의 첫째 왕이요. 그 첫 번째 왕이 바로 이 헬라, 이 헬라의 왕이다. 알렉산더입니다. 우린 역사를 통해서 알고 있죠. 이십이 절에 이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네 뿔이 난즉, 이 뿔이 갑자기 장성, 강성할 때 꺾였습니다. 죽었다 그 말이죠. 갑자기 나라가 확장하고 점령, 점령하는 가운데 죽은 겁니다. 알렉산더가 뭐 때문에 죽었죠? 반란 때문에 죽었습니까? 전쟁에 나가서 죽었습니까? 아닙니다. 알렉산더는요, 풍토병에서 죽었습니다. 전염병 때문에 죽게 됩니다. 갑자기 죽은 겁니다. 그래서 혼란기가 옵니다. 그리고 네 왕이, 네 뿔이, 그러니까 이 부하들, 네 장군들이 나라를 나눕니다. 네 뿔이 났는데 그 나라 가운데서 네 나라가 일어나되 그의 권세만 못하리라. 이 헬라 알렉산더가 이 나라를 가지고 있을 때 통합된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네 나라로 나눠준 이후에는 이 알렉산더의 나라보단 못하다 그 말이죠. 그 규모가 작았다 그 말입니다. 이십삼 절에 이 네 나, 네 나라 마지막 때의 반역자들이 가득한 쯤에 한 왕이 일어났으니, 이 네 나라의 마지막 때쯤에 한 왕이 일어났답니다. 그 얼굴은 뻔뻔하며 속임, 속임수에 능하며, 이게 어, 적그리스도의 형상인데요. 얼굴이 뻔뻔하다. 그러니까 얼굴에 철면을 깔았다. 그러니까 남의 눈치 보지 않고 그 양심에 가책도 없는 그런 사람이라 그 말이죠. 속임에 능하고, 이게 좀 사탄 마귀의 형상 같지 않습니까? 속임에 강합니다. 남을 현혹하고 미혹하고, 이게 악의 세력의 특징입니다. 이십사 절에요. 그 권세가 강한 것이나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며 그가 장차 놀랍게 파괴, 행위를 하고 자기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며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하나님의 백성을 멸하고 그 다음에 모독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 다음에 파괴하고 하는 일. 전형적인 적그리스도의 형상입니다. 구약의 마지막 때도 이 에피파네스가 나타나서 이런 일을 행한 것처럼 마지막 때 주님 오시기 전 재림의 시대에도 이 악한 적그리스도의 형상이 나타나서요, 이런 일을 행할 것입니다. 적그리스도는 누구다라고 아직은 모릅니다. 그러나 이 적그리스도의 이 일을 행할 자가 분명히 나타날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요. 그가 꾀를 베풀어 제 손으로 속임을 행하고 마음에 스스로 큰 체하며, 자기의 손으로 속임을, 그러니까 속임에 능한 자이고요. 스스로 큰 체한다. 아주 교만이 하늘을 찌른다 그 말이죠. 또 평화로운 때에 많은 무리를 멸하며, 그러니까 평화를 무엇을 전쟁의 속으로 몰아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평화를 누리지 못하게 합니다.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하나, 만왕의 왕 하나님을 대적한답니다. 교만이 하늘을 찌르고 하나님을 결국 대적합니다. 그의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게 아니하고 깨지리라. 사람의 손으로 깨지지 않는다는 건 뭐지? 하나님이 그걸 깨뜨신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악도 악한 날에 적당히 쓰이다. 그가 때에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 두고 보고 계신다 그 말이죠. 마지막 때 악이 이 세상을 점점 이렇게 현란하게 만들지만요. 아, 주님이 오실 날이 다가오는구나. 성도가 속아서 되지 않습니다. 악은 번성하는 것 같고 형통하는 것 같지만요, 결국은 모두 심판합니다. 그리고 악에 물들어간 자들도 예외 없이 다 심판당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깨어 경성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요. 이미 말한 바 주야에 대한 환상을 확신하니 너는 그 환상을 간직하라. 이 환상은 확실한 환상이다. 변, 변함이 없는 환상이다. 너는 이 마음에 이 환상을 간직해라. 너는 이 마음에 두고 있으라 그 말이죠. 이는 여러 날 후에 일임이라 하더라. 하나님께서 미리 이 다니엘에게 꿈을과 환상을 통해서 앞으로 되어질 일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뭘까요? 천국이 있다는 것이죠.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결국 사탄 마귀들을 다 멸할 것인가를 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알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 주셨습니다. 그럼 우린 그걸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말씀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죠? 앞으로 되어질 일을 못 보는 거죠.
여러분, 그들이 글을 읽지 못해서요? 그들이 이해가, 이해력이 없어서요? 아닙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랍니다. 믿음이 있어야만 보이고 믿음이 있어야만 깨닫고요. 믿음이 있어야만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참 놀랍고 신비로운 겁니다. 이 다니엘은 하나님이 주신 환상을 마음에 간직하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 이십칠 절입니다. 이에 나 다니엘이 지, 지쳐서 여러 날 앓다가 일어나서 지쳐서 앓았답니다. 너무 충격적인 환상을 통해서요. 그 일을 못하지 않고 누워 있었다 그 말이에요. 몇 날 며칠을 힘들게 병을 앓은 것처럼 누워 있었다 그 말이죠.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병 여러 날을 누워 있다가 일어나서 다시 자기의 일을 보았답니다. 내가 그 환상으로 말미암아 놀랐고 그 뜻을 깨닫는 사람도 없었느니라. 환상을 통해서도 놀랐을 뿐만 아니라 이런 꿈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도 없었다 그 말이죠. 여러분, 꿈은 간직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꿈을 누가 얘기한다고 우리가 서로요 어떤 교류를 이루거나 서로 통용이 되는 게 아닙니다. 꿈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믿음이 있다고 해서 남에게 믿음을 전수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내가 믿었기 때문에 내 자녀가 믿음으로 사는 것도 아닙니다. 믿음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면요, 그 믿음이 때가 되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땅에 떨어짐 없이 반드시 성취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시고요. 주님 오시기 전에 일어날 사건들을 우린 이 다니엘의 이 환상을 통해서 미리 본 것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요. 항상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는 마라나타의 신앙으로 항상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